네, 반갑습니다. 지난주에 우리가 주일 예배 후에 어디 갔었죠?
공원.
놀이터 갔었던 거 기억나요? 놀이터에서 재밌게 놀았었는데 제가 놀이터에 있으면 한 가지 느끼는 게 있습니다. 이제 아이들이 정신없이 놀이터에서 가면 막 정신없이 막 돌아다니잖아요.
놀이터 어디가?
근데 어른들은 뭐 하고 있냐면 애들을 다 따라다닐 수가 없어서 한 군데 자리를 딱 잡고 앉아 있어서 노닥노닥 거리면서 있어요. 그런데 부모들은 아이들을 안 보는 것 같아도 이 부모들의 레이더망에 아이들이 항상 있습니다. 그 넓은 놀이터에서 우리 친구들은 엄마 아빠가 나를 안 보는 것 같다고 생각하고 막 여기도 가고 저기도 가고 저 놀이터로 넘어도 가고 해도 안 보는 것 같아도 다 그 엄마의 부모의 그 레이더망에 여러분들을 갖고 있어요. 그러다가 여러분들이 혹시 위험한 일이 딱 일어날 것 같으면 어느새 부모는 달려가서 여러분들을 딱 지켜주고 도와주고 그 위험하지 않게 해줍니다. 그렇지 않나요? 저만 그런 거 아니죠? <laughs> 무관심하신 거 아니죠? 그렇게? 그래요. 부모의 마음이에요. 오늘 말씀이 그런 말씀이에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과 떨어져서 자기들끼리 배를 타고 가는데 큰 위험이 닥칩니다. 파도가 배를 막 휩싸였어요. 근데 예수님은 계속 보고 있었던 거야. 제자들은 아이고 이제 우리가 큰일 났네 죽게 됐다 했는데 사실 예수님은 저 멀리 무태에서 땅에서 그것을 보고 있다가 바다를 건너서 파도를 잔잔하게 하시고 그 제자들을 구해주셨다는 말씀입니다. 우리 삶에도 이렇게 분명히 파도가 일어나요. 위기가 일어납니다. 그럴 때도 예수님은 분명히 우리를 지켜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구원해 내시는지, 구해 주시는지, 우리에게 도움을 주시는지 바다 위를 걷는 믿음으로 우리가 이 세상의 파도를 어떻게 이겨낼 수 있는지 힘을 얻는 시간 되길 바라겠습니다. 우리 말씀을 한번 같이 다시 보겠습니다. 본문 마가복음 6장 47절에서 48절 두 절 말씀입니다. 저물매 배는 바다 가운데 있고 예수께서는 홀로 무태에 계시다가 바람이 거스름으로 제자들이 힘겹게 노젓는 것을 보시고 밤 사경쯤에 바다 위로 걸어서 그들에게 오사 지나가려고 하시매죠. 먼저 상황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지금 어떤 내용이었냐면 오병이어 사건 기적이 끝나고 무리들이 예수님을 자신들의 왕으로 섬기려고 하니까 예수님들이 무리를 다 보내고 제자들을 먼저 배를 타고 보내고 예수님은 기도하러 산으로 올라가셨어요. 그렇죠?
근데 그 밤 사경에 바다에서 폭풍이 일어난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힘겹게 노젓고 있는 그 제자들의 배를 뭍에서, 지금 예수님 따로 있었잖아요. 뭍에서 보고 계신 장면입니다. 갈릴리 바다라고도 하고 호수라고도 해요. 너무나 커서 호수가. 그런데 지경이 그 길이가 폭이 한 10km 정도 된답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 보면 배는 바다 가운데 있고 라 그래요. 그러니까 바다 가운데쯤에 있었다는 것은 10km의 반이 몇이죠? 그러면 5죠. 한 5km 정도 예수님과 뭍에서 떨어진 거리예요. 5km 정도면요, 굉장히 멀어요. 하지만 그 지형이 평탄하면 아마 그 밤 달빛의 그 형체 정도는 보였을 거예요, 예수님이. 그게 파도에 막 이렇게 배가 이렇게 앞에 나가지 못하고 있는 것을 아마 예수님이 보고 계신 장면입니다. 그리고 밤 사경쯤에 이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가셨다 그래요. 물 위를 걸어서. 밤 사경은 뭐냐면 새벽 3시부터 6시 사이를 사경이라 그래요. 근데 사실은 유대인들의 시간법은요, 밤을 세 가지로 나눕니다. 저녁을. 해 질 때부터 10시까지, 밤 10시까지가 1경, 그 다음에 10시부터 새벽 2시까지를 2경, 2시부터 해 뜰 때까지 6시까지를 3경이라 그러고요. 근데 지금 사경이라 그랬잖아요. 이 사경은 로마식 시간법입니다. 로마 사람들은 시간을 다르게 봐요. 로마 사람들은 해질 때 저녁 6시부터 9시까지가 1경, 9시에서 자정까지가 2경, 그 다음에 밤 12시부터 새벽 3시까지를 3경, 그 다음에 새벽 3시부터 해 뜰 때 아침 6시까지를 4경이라 그래요. 마가가 4경이라고 그런 건 로마법 시간대를 쓴 겁니다. 왜냐하면 이 마가복음의 독자가 바로 로마에 있는 기독교인들을 대상으로 쓴 거예요. 그러니까 로마인들에게 쓰기 때문에 로마인 시간법을 쓴 겁니다. 자, 어쨌든 지금 문제는 뭐냐면 제자들이 바다에서 파도를 만났어요. 그래서 위기에 처해 있다는 게 문제입니다. 우리 삶에도 마찬가지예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예상하지 못한 그런 파도가 우리 삶에 밀려올 때가 있습니다. 삶이 잔잔할 때는요, 파도가 치지 않을 때, 평안할 때는 우리 신앙에 아무 문제가 없어요, 사실. 그러나 바람이 불고 파도가 일렁이고 태풍이 불면 그때 어떻게 되냐면 우리 신앙의 실체라는 것이 드러나게 됩니다. 네, 우리의 믿음이 드러나게 돼요. 삶의 위기가 발생할 때 신앙의 실체가 드러납니다. 그러나 그때도 우리가 기억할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의 이 문제를 예수님을 바라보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돼요. 그리고 그 문제를 통해서 바다 위를 걸어가 그들을 안심시키는 그 오늘 본문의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것이 어떻게 적용되는지 이제부터 우리가 힘을 얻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본문을 한번 보겠습니다. 마가복음 6장 49절에서 51절까지 말씀입니다.
제자들이 그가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유령인가 하여 소리지르니 그들이 다 예수를 보고 놀람이라. 이에 예수께서 곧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시고 배에 올라 그들에게 가시니 바람이 그치는지라. 제자들이 마음에 심히 놀라니 라고 되어 있어요. 예수님은 이렇듯 친히 우리를 불꽃 같은 눈으로 지켜보시고요. 또 그 환난 가운데 바다 위를 건너서 하나님의 백성들, 자신의 백성들을 구하러 오시는 분이죠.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요, 조금 이상한 구절이 있어요. 우리 48절을 다시 한 번만 읽어볼까요? 바람이 거스름으로 제자들이 힘겹게 노젓는 것을 보시고 밤 사경쯤에 바다 위로 걸어서 그들에게 오사 지나가려고 하심에죠. 뭐가 이상할까요? 그렇죠. 지금 제자들을 구하러 갔는데 제자들을 지나가려고 했대요, 예수님이. 이 말씀을 직역을 해보면 그가 그들을 지나가실 것을 원하고 계셨다라는 뜻이에요. 그가 그들을, 예수님이 제자들을 지나가실 것을 원하고 계셨다. 지나간다라는 뜻이 무엇인지 우리가 살펴봐야 되는데, 사실 지나간다는 것은 이것은 성경적 언어예요. 구약에서 하나님을 말씀할 때는요, 지나간다는 표현을 종종 합니다. 한번 말씀을 찾아볼게요. 주일설교 말씀 구절 욥기입니다. 9장 8절에서 11절까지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가 홀로 하늘을 펴시며 바다 물결을 밟으시며 북두성과 삼성과 묘성과 남방의 밀실을 만드셨으며 측량할 수 없는 큰 일을 셀 수 없는 기이한 일을 행하시느니라. 그가 내 앞으로 지나시나 내가 보지 못하며 그가 내 앞에서 움직이시나 내가 깨닫지 못하느니라. 했죠? 지금 욥기에서도 하나님이 물결을 밟으시고 걸어가시는 것을 묘사하면서 그 사람들을 지나신다는 표현을 씁니다. 그러나 사람들이 그것을 깨달지 못했다라고 말을 하죠. 또한 하나님께서는 구약에 보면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언약을 체결하는 것이 계속 나오잖아요. 이 언약을 체결할 때도 지나간다는 표현을 쓰세요. 한번 더 살펴볼까요? 창세기 15장 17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해가 져서 어두울 때에 연기나는 화로가 보이며 타는 횃불이 쪼갠 고기 사이로 지나더라. 무엇이 지나고 있어요. 횃불이 바로 하나님이신데 이것이 바로 아브라함에게 언약을 했을 때 일어난 일이었거든요. 하나님이 지나가시는 거예요. 그러기에 오늘 이 본문에 예수님이 제자들을 지나가시기를 원했다, 이 직역한 말씀은 뭐냐면 제자들을 구해주지 않고 배를 지나가신다는 말이 아니라 그들에게 이것은 언약이다, 너희들에게 이 하나님의 언약을 보여주는 증표야 라는 구절로 우리가 이해하시면 됩니다. 즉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자신을 하나님의 아들로 알기 원하셨어요.
지금 하나님의 언약을 체결할 때 구약에서 하나님의 현현, 하나님이 보여주실 때 항상 지나간다는 표현을 썼듯이 예수님이 그 제자들을 지나가시기를 원했다는 것은 제자들이 예수님을 아, 저분은 하나님이시구나, 하나님이시니까 오병이어도 행하시고 바다 위도 건너시는구나를 보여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알게 하기 위해서 지나가신다라는 표현을 썼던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두려워하는 제자들에게 지금 예수님 뭐라고 하셨냐면 내니 안심하라, 두려워하지 말라라 그랬어요. 여기서 내니 두려워 말라, 이것도 어디서 많이 들어보신 구절 같지 않아요? 구약에서 I am who I am, ego eimi, 나는 나다 라고 하나님이 자신의 이름을 말해요. 모세가 애굽에 갈 때 애굽 사람들이 나 죽이면 어떡해요? 너를 누가 불러서 이렇게 왔니? 라고 했을 때 뭐라고 말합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이 스스로 있는 자야 나는, ego eimi, 나는 나다, 내가 보냈다 그래, 이런 말씀하거든요. 근데 예수님이 그 하나님의 이름 내니 두려워 말라, ego eimi, I am who I am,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자신이 하나님이라는 걸 다시 한번 보여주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우리 출애굽기 한번 볼까요? 출애굽기 3장 14절 말씀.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니라. 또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이게 아까 그 말씀이거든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제 모세를 보냈는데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스스로 있는 자라는 것이 ego eimi, 나는 나다 라는 말이에요. 그 말씀을 그대로 예수님께서 지금 제자들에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상한 점이 또 있어요. 뭐냐면 예수님이 물 위를 걸어오실 때는 제자들이 예수님을 유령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막 정신없고 어둡잖아요. 밤이고 뭐 물안개도 있을 수도 있고 저 멀리서 뭐가 걸어오니까 얼마나 무섭겠어요. 전설의 고향도 아니고 바다 위에서 뭐가 온다고 생각해봐요. 그 밤에 얼마나 무섭겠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배에 타셨어요. 그리고 이제 예수님인지 알아봤어요. 그럼 안 무서워야 되잖아요. 근데도 여전히 무서워하고 있다는 상태예요. 놀란 상태가 그대로 지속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유령인지 알고 있는 것 같아요. 계속. 우리 본문을 다시 한번 볼까요? 마가복음 6장 오늘 50절에서 52절까지 말씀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다 예수를 보고 놀람이라. 이에 예수께서 곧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시고 배에 올라 그들에게 가시니 바람이 그치는지라. 제자들이 마음에 심히 놀라니 이는 그들이 그 떡 떼시던 일을 깨닫지 못하고 도리어 그 마음이 둔하여 졌음이로라. 그렇죠? 제자들이 예수를 보고 놀랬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ego eimi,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고 파도를 잔잔하게 하시고 배에 올랐어요. 그 후에도 제자들이 마음에 심히 놀란 상태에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이유가 뭐라 그래요? 성경이? 그들이, 읽어보세요. 52절. 그 떡 떼시던 일을 깨달지 못하고 도리어 그 마음이 둔하여졌음이로라 라고 하는 거예요.
오병이어 사건을 금방 경험하고도 제자들이 마음이 둔하여져서 바다 위를 건너온 예수님을 보고 놀랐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제자들 믿음의 실체라는 거예요. 은혜를 경험했어요. 너무나 많은 은혜를. 꼭 직전에 어떤 일이 있었어요? 제자들이 귀신을 쫓고 예수님의 이름을 복음을 전하는 전도훈련도 갔다 온 직후였거든요. 이렇게 수많은 은혜를 경험하고도 여전히 자기 안에 현실적인 큰 문제가 일어났을 때 제자들에게 자신의 믿음 없음이 드러나는 장면이 오늘 본문인 것입니다. 성경은 그것을 뭐라 그래요? 마음이 둔하여졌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이것을 원어로 보면 마음이 완악해졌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완악해졌다. 네, 마음이 둔하여졌다. 오늘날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많이 경험하고도 그 받은 은혜만큼 살아가지 못하고 여전히 눈앞에 어떤 위기가 닥칠 때 우리가 하나님을 인정하지 못하고 우리 방식대로 살아가는 이유는 뭐예요? 우리 마음이 완악해졌기 때문이고 우리 마음이 둔하여졌기 때문이라는 것을 볼 수 있죠. 그러면 왜 마음이 둔하여졌을까요, 여러분? 이것을 알아야 되잖아요. 우리도 마찬가지로 세상 살면서 그 많은 은혜를 경험했음에도 항상 두려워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것은 우리 마음이 둔하여졌기 때문인데, 그러면 마음이 왜 둔하여졌어요? 왜 떡 떼시는 일을 깨닫지 못했기 때문이라고 말합니까? 떡 떼시던 일이 무엇이었습니까? 52절에 그들이 그 떡 떼시던 일을 깨닫지 못하고, 이것을 직역하면요, 그들이 그 떡들에 관하여 깨닫지 못하였기 때문이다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떡에 관하여 깨닫지 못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 떡에 관하여. 사람들은 그 떡을 먹는 것으로 알고 있었지만 예수님이 그 떡을 기적을 보여주신 것은 먹어도 죽지 않는 하늘에서 내려온 신령한 떡인 자기 자신을 예표하는 표적하는 기적으로 그 떡을 보여주신 거거든요. 그 떡을 알지 못했기 때문에 마음이 완악해지는 거예요. 이해 가십니까? 우리가 현세적이고 물질적이고 기적적이고 체험적인 것에 우리 시선이 있고 우리 신앙이 있으면 항상 문제가 또 현실적인 문제가 우리에게 닥쳐올 때는요, 두려운 마음과 마음이 완악해지고 마음이 둔하여진다는 거예요. 하늘의 신령한 떡인 예수 그리스도를 참되게 맛보지 못한 자는 항상 문제 가운데 이렇게 마음이 둔하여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현실을 바라보는 믿음은요, 신앙이 아니죠, 사실. 이것은 뭐냐면 조나단 에드워드는 이렇게 얘기해요. 그의 결신문, 그가 20대 때 쓴 결신문들이 있는데 거기 보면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염려하는 것은 하나님을 모욕하는 행위다라는 말을 해요. 잘 들어보세요.
내가 하나님을 분명히 믿는다고 하는데 근데 세상을 살면서 염려가 있어요. 그래서 염려를 해요. 그것은 잘 생각해보면 내가 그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사실은 하나님을 모욕하는 행위라는 거예요. 이것을 신학적인 용어로 뭐라고 그러냐면 실천적 무신론자라고 그런다 그랬죠. 실천적 무신론자. 하나님을 믿고 있는데 실천적으로는 무신론자랑 똑같이 살아. 하나님의 언약 백성인데 실제적으로 사는 모습을 보면 안 믿는 사람, 무신론자 같이 산다는 것을 실천적 무신론자라고 해요. 우리 믿음이 이 가운데 있는 거예요. 제자들의 지금 모습이 그 가운데 있는 거예요. 왜? 떡 떼시던 일, 그 하늘의 신비를 진짜 그리스도의 연합된 마음의 믿음을 받지 못했기 때문에 마음이 둔하여져서, 마음이 완악해져서 그렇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것이 있어요. 제 아무리 우리가 믿음이 있다. 제자들이 얼마나 믿음이 있는 자들이겠습니까? 우리에 비해서. 하물며 우리겠습니까? 그 믿음이 있다고 하는 자라도 이 바다, 이 세상, 이 파도, 우리에게 다가오는 현실적인 문제를 보는 순간 우리의 믿음은 다 무너집니다. 예, 무너져요. 오늘 본문의 내용을요, 마태복음에서 똑같이 표현을 하고 있는데 조금 더 상세하게 기록하고 있어요. 마태복음에서. 마태복음 14장 25절에서 32절 조금 긴데 우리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밤사경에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시니 제자들이 그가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놀라 유령이라 하며 무서워하여 소리지르거늘 예수께서 즉시 이르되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하니 오라 하시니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 물 위로 걸어서 예수께로 가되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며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하시고 배에 함께 오르매 바람이 그치는지라. 오늘 본문과 같은 배경인데요. 조금 다르죠? 바로 베드로의 이야기가 추가됩니다. 저 멀리서 예수님이 오니까 예수님, 예수님이면 저를 불러주세요. 일로 와. 베드로가 물 위를 걸었어요. 최초의 물을 걸은 기네스북에 올린 사람 베드로. 베드로는 물 위를 걸었어요. 그런데 베드로가 언제 바다에 빠집니까? 바람을 보고는, 즉 자신의 현실을 바라봤을 때, 현실의 문제를 바라봤을 때, 그 문제 가운데 두려움이 마음속에 일었을 때 두려움 속에 빠져요. 그때 예수님이 즉시 또 구해주시죠. 즉시. 물을 조금 먹지도 않았을 것 같아요. 즉시. 그만큼 우리 예수님은 우리를 불꽃 같은 눈으로 지켜보고 계신다는 거예요.
책망을 하셔요. 왜 믿음이 없냐. 하지만 지켜주시고 구원해 주시고 이끌어주시는 그 사랑의 모습을 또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바라볼 때 우리는 현실적인 문제에 빠지지 않아요. 우리가 예수님을 바라볼 때 베드로는 물 위를 걸었어요. 하나님의 음성에 주목할 때 에고에이미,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말에 초점을 두면요, 세상의 어떤 파도와 위기와 문제 가운데서도 우리는 평안한 마음을 가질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을 바라보지 않고 말씀을 주목하지 않고 우리의 문제, 지금 나에게 있던 현실적인 위기를 바라보면 그 누구도, 제자들도 베드로도 어떤 믿음의 선진들도 다 낭망하고 문제 가운데 마음이 둔하여지고 완악해져서 믿음을 잃어버릴 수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비록 베드로가 바다에 빠져 예수님께 책망을 들었지만 다른 이들 중에 어떤 이라도 바다 위를 걸어서 예수님 앞에 나온 자들은 없었어요. 근데 저는 이 부분을 좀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베드로는 분명히 예수님께 혼났어요. 모난 돌이 정 맞는다고 가만히 있으면 안 혼났는데 자기는 바다 위로 걸어보겠다고 하다가 오히려 혼나긴 했어요. 물속에 빠지고. 하지만 바꿔서 생각해보면 배 안에 있던 나머지 그 11명의 제자들은 그런 말도 못하고 예수님께 한 걸음 걷지도 못했던 거예요. 현실 앞에 두려워서 떨면서 걸어보지도 못했던 것입니다. 즉 불가능해 보이는 그 문제 앞에, 그 현실 앞에 믿음의 눈을 들어 예수님께 한 걸음 걸었던 것이 베드로였어요. 우리에게 필요한 것도 이것이 아닐까 저는 생각이 들어요. 오늘날 너무나 신앙이 안정적이고 예수 믿는다는 것이 실천적 무신론자처럼 믿는 이 상황 가운데 정말 신앙의 야성이라 그러잖아요. 정말 실제적인 믿음을 갖고 바다 위를 걸어 나가는 그 믿음이 베드로에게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은 언제 한 번이라도 이 믿음을 사용하여 베드로처럼 물 위를, 그 문제 위를, 여러분 현실 위를 믿음으로 이겨본 적이 있습니까? 바다가 잔잔할 때 말고요. 우리 현실에 아무 문제가 없을 때는 우리 신앙 아무 문제 없습니다. 그런데 세상의 파도가 여러분의 현실 앞에 정말 죽을 것처럼 밀려올 때, 그렇게 드리워졌을 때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여전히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방법을 모색하고 여전히 세상 사람들의 정체성으로 바라보고 똑같이 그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지를 현실적으로 모색하는 그런 모습이진 않으셨냐고요. 오히려 베드로처럼 문제 가운데 예수님을 바라보고 말씀을 주목하여 한 걸음이라도 걸어보셨냐는 질문을 드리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 교회들이 잃어버린 것이 바로 이 신앙의 야성입니다. 믿음이 있다고 하지만 그 믿음을 언제 사용하실 거냐고요. 언제 사용해 보셨어요, 진짜 실제적으로. 베드로처럼 다시 바닷속에 빠지더라도 예수님이 즉시 건져내시잖아요. 우리가 믿음의 행보를 할 때 두려워하지 말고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오히려 한 발자국도 떼지 못하고 배 안에 있는 것보다 저는 그 한 발자국을 믿음으로 디디는 게 정말 참된 신앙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오늘 우리가 들어야 할 음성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예수님의 이 음성이에요. 에고 에이미. 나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말고 믿음으로 너에게 처한 그 상황을 바라보지 말고 네 그 상황을 쳐다볼 때 너는 빠질 수밖에 없어. 말씀을 주목하고 예수님의 음성을 주목할 때 바다 위를 걸어서 예수께 나갈 수 있어. 이것을 보여주는 장면이잖아요. 여러분, 우리 마음은요, 너무나 완악해요. 너무나 완악하여 우리가 한순간이라도 말씀을 바라보지 않고 말씀에 주목하지 않으면요, 현실의 문제 가운데 우리는 절망으로 한순간 빠져듭니다. 여러분, 믿음을 지키지 않고 세상적인 관점을 한 번만 고개를 돌려보면 바로 마음의 낙담이 일어나고 우리 신앙이 무너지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세상의 파도가 그렇게 우리를 덮친다고요. 그러기에 우리는 우리 눈이 가려져서 주님을 보지 못하고 우리 귀가 먹어서 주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는 자가 되지 않고, 그래서 무서워하는 자, 배 안에 있는 자들, 예수님이 배에 탔음에도 불구하고 무서워하는 그런 아주 실천적 무신론자 같은 경건의 모양을 가졌으나 경건의 능력을 부인하는 그런 죽은 사데교회 같은 그런 신앙인이 되지 말고 오직 우리 시선을 예수님께로 붙잡아 매고 예수님께로 주목하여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우리 시선을 세상에 두지 않고 주님께 두는 것이 뭐예요? 주님의 말씀을 생명으로 여기는 거예요. 제가 새벽마다 말씀을 드리는데 이 말씀을요, 여러분이 정말 생명으로 받고 이 말씀이 내 목숨이다, 내가 이걸 붙잡아야지 내가 살아갈 수 있어, 이것을 예수님으로 바라볼 때 이 말씀이 여러분을 붙잡아서 여러분 그 말씀으로 이 세상의 현실의 풍랑을 바다 위를 건너는 믿음을 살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이 이 말씀을 그냥 말씀이네, 이것을 붙잡지 않으면 여러분은 반드시 세상 방법으로 살아가려고 노력할 것이고, 그러다 보면 세상의 그 엄청난 파도 안에 여러분 함몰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오병이어 그 떡의 기적을 둔 사람들은 결국 그 완악한 마음으로 들어갈 것입니다. 그 체험신앙, 그 기적, 은사 이런 것에 몰두한 신앙은 또다시 바다에 빠질 것입니다. 오직 말씀에 주목하셔야 돼요. 오직 하나님 말씀, 에고 에이미, 내니 두려워 말라. 그 말씀 가운데 그 음성을 우리 마음에 듣고 그 음성에 주목할 때 우리가 이 문제, 현실적인 문제를 이겨낼 수 있는 힘이 거기서 나오게 돼요. 분명합니다. 사실 진짜 문제는 뭐냐면요, 우리 앞에 놓인 현실이 아니에요. 현실 문제 자체가 아니에요. 우리 시선이 예수님께 가 있지 않고 현실적인 문제에 가 있을 때 그 현실이라는 파도가 나를 잠식하는 게 문제예요. 내가 세상 방법을 추구할 때 세상은 나를 더 잠식합니다. 그리고 나를 더 그 문제 가운데 빠져들게 만들어요. 그런데 믿는 자들은요, 더 비참하게 돼요. 여기서 세상 사람들은 그냥 세상 방법으로 그 세상을 살아가요. 하나님의 일반 은총은 그들에게도 빛을 비치고 산소를 주고 태양을 비추듯이 그들이 열심히 선하게 살면 그 대가를 주고 살게 만들어요. 하지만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 살아가는 방식은 틀려요. 우리가 아침마다 묵상하잖아요. 우리는 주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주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자들이 세상 사람들이 사는 방법으로 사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세상 사람들이 사는 방법으로 살 때 오히려 비참하게 되는 건 우리예요. 그래서 소금이 그 맛을 잃으면 땅에 밟혀지고 안 된다는 거잖아요. 오히려 성도는 그러기 때문에 세상적인 방법과 내 눈앞에 보이는 길을 모두 내려놓으세요. 우리 힘으로 헤쳐나갈 수가 없어요, 파도를. 그리고 온전히 주님을 바라볼 때, 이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을 생명으로 여기고 그 말씀에 주목할 때 문제 해결의 길이 주님으로부터 주어지는 것을 믿고 따라가라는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오병이어를 구하는 마음이 아니라 신령 하늘의 떡을 구하는 마음으로 말씀을 묵상하자는 말입니다. 말씀을 주목할 때 현실이 바뀌지 않아요. 현실은 그대로입니다. 근데 우리 마음속에 파도가 잔잔하게 돼요. 지금 문제는 제자들이 파도가 잔잔하게 됐으면서도 두려워한 거예요. 마음의 파도가 멈추지 않았기 때문에 두려워진 거예요. 우리 문제는 현실이 아니라 마음이에요. 항상. 우리 마음이 예수님의 말씀에 주목하여 이 마음의 파도가 잔잔해지면 현실의 파도가 아무리 커도 우리 마음은 호수고 잔잔해지게 돼요. 그럴 때 하나님이 주는 힘과 용기와 지혜가 있어요. 그 지혜대로 열심히 이 세상 현실적인 문제를 살아나갈 수 있는 힘이 거기서 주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모든 걸 다 바꿔버려서 로또를 당첨시키고 세상의 문제를 없애버릴 수도 있는데, 우리 믿는 자들의 근본적인 방향은 하나님의 말씀을 주목할 때 형통이라는 게 뭐라 그랬어요? 하나님이 우리 함께 했을 때 감옥에 있든 죽을 자리에 있든 그것이 형통이라고 우리가 배웠잖아요. 그 형통한 삶으로 인해서 모든 자족하는 법을 배우게 되고 그때 지혜와 힘과 용기가 우리에게 주어진다는 거예요. 그 용기를 받으셔야 돼요. 그 에고 에이미라는 하나님의 말씀에 두려움이 사라져야 된다는 말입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도록 할게요. 여러분, 지금 여러분 앞에 있는 두려운 문제가 무엇입니까? 지금 여러분 앞에 있는 현실의 문제가 무엇입니까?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우리 현실의 문제 해결이 아니라 에고 에이미, 그 예수님의 음성이 우리에게 들리고 내가 정말 예수님을 바라보고 그 예수님이 내 마음속에 말씀으로 함께 있느냐, 이것입니다. 오직 그리스도의 말씀을 향하여 내 시선이 고정하고 묵상하고 그 말씀에 주목하여 그 말씀을 생명으로 여겨서 마음의 힘과 평안을 얻는 것입니다.
그것이 떡, 오병이어만을 쫓는 신앙생활이 아닌 하늘의 떡, 신령한 떡, 그리고 우리에게 언약을 하시고 우리를 지나가시는 그 하나님을 믿음으로 붙잡고 그 음성을 들으라고 하시는 오늘 본문의 제자들을 향한 그 사랑의 손길이고, 그 바닷속에 빠지는 우리의 믿음 없음에도 즉시 우리를 일으켜 주시는 하나님의 섭리라는 것입니다. 제가 서두에 놀이터 얘기를 했어요. 이제 놀이터 얘기. 지난주에 우리 놀이터에서 어떤 일이 있었냐면 우리 주한가 주빈인가 기억이 안 나는데 그네를 이렇게 타잖아요. 그네. 이렇게 2인용 그네 타는 거 있었잖아요. 그 앞에 계속 서 있는 거예요. 저도 가만히 있었는데 그 여자애들이 있었어요. 그때 중학생 정도 여자애들인데 안 비켜주는 거예요. 이제 애가 있으니까. 한참을 봐도 안 비켜주길래 저 아무 말도 안 했어요. 그냥 옆에 가서 우리 애 앞에 그냥 서 있었어요. <laughs> 아무 말도 안 하고 그냥. 근데 그러니까 알아서 나와서 가더라고요, 자기들이. 우리 옆에 예수님이 계시다는 거를 여러분 잊지 마세요. 우리 옆에 하나님의 말씀이 계실 때 알아서 문제는 해결됩니다. 알아서 바다는 잔잔하게 되는 거예요. 그 믿음을 우리가 어떻게 얻을 수 있습니까? 말씀 묵상을 통해서 그것을 생명으로 붙잡고 하루하루 그 믿음의 발걸음, 넘어져도 돼요. 세상에 빠져도 돼요. 하지만 그 신앙의 야성으로 좀 살아보자고요. 믿음을 언제 사용하시겠냐는 거예요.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